오늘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비트마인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발행 주식수를 무려 100배로 늘리겠다고 나섰습니다. 보통은 악재로 여겨지는데 한 애널리스트가 이건 엄청난 호재라고 주장하고 나섰어요. 과연 이 대담한 주장이 맞는 말인지 오늘 한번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니, 상식적으로 회사가 주식수를 100배나 늘린다는데 이게 어떻게 투자자인 나를 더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걸까요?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적인 좀 역설적인 질문입니다. 이게 그냥 뭐 이론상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비트마인이라는 회사의 주주들이 투표를 앞두고 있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결정에 회사의 미래가 걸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말 그대로 게임 오버가 될 수도 있는 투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비트마인 주주들이 마주한 이 중대한 결정이 대체 무엇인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 투표의 핵심 안건은 이겁니다. 회사가 발행할 수 있는 주식의 총 한도를 지금의 5억 주에서 자그마치 500억 주로, 그러니까 100배를 늘리자는 거죠. 아니, 근데 왜 하필 지금 이런 제안을 하는 걸까요? 이유를 보니까 회사의 연료 탱크가 거의 바닥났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도가 5억 주인데 이미 4억 3천만 주 가까이 발행해서 쓸 수 있는 주식이 거의 안 남은 거예요. 이 말은 곧 회사의 핵심 성장 전략이 멈춰버릴 위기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회사가 말하는 성장 엔진, 그 마법 공식이라는 건 대체 뭘까요? 이 논쟁의 한가운데 있는 비트마인만의 독특한 비즈니스 모델을 한번 살펴보시죠. 애널리스트가 설명하는 이 회사의 성장 방식은 일종의 4단계짜리 선순환 구조예요. 먼저 자산 가치보다 더 높은 가격, 그러니까 프리미엄을 붙여서 새 주식을 발행합니다. 그렇게 생긴 돈으로 뭘 하냐? 바로 더 많은 이더리움을 사들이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회사 전체의 이더리움 보유량이 늘어나니까 결국 주식 한 주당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시장은 이걸 보고 회사 가치가 올랐네? 하면서 주가를 올려주는, 뭐랄까, 계속해서 가치를 불려나가는 마법 같은 공식인 셈이죠. 그럼 이제 가장 민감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주식을 100배나 더 찍어낼 수 있다니 투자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주식 희석에 대한 공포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보통 아는 주식 희석이라는 건 회사가 주식을 새로 발행해서 전체 주식 수가 늘어나면 내가 가진 주식의 지분율이 줄어드는 걸 말하잖아요. 내 몫의 파이가 작아지는 거니까 당연히 걱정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애널리스트 주장의 핵심 반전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이걸 가치를 더하는 연금술, 즉 가치증대형 희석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회사는 아무 때나 주식을 발행하는 게 아니라 오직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만 발행한다는 겁니다. 바로 새로 발행하는 주식의 가치보다 더 가치 있는 자산, 즉 이더리움을 사들여서 결과적으로 모든 주식, 그러니까 옛날 주식이든 새 주식이든 한 주당 내재 가치를 오히려 더 끌어올린다는 거죠.
바로 이 표를 보시면 딱 이해가 됩니다. 정말 흥미롭죠? 비트마인 모델에서도 내 지분율, 그러니까 회사 전체에서 내가 차지하는 비중은 줄어드는 게 맞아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내가 가진 주식 한 주의 실제 자산 가치는 오히려 올라간다는 겁니다. 비유하자면 피자 조각의 크기는 작아졌는데 그 작은 조각 위에 올라간 토핑이 훨씬 더 비싸고 많아진 셈이라고 할까요?
이런 독특한 성장 엔진의 원리를 이해하고 나니 이 전략이 궁극적으로 뭘 노리는 건지 그 거대한 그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전략의 바탕에는 비트마인의 톰 리 의장이 가진 아주 강력한 믿음이 깔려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그냥 동전 같은 암호화폐가 아니라 미래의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기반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더리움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거라는데 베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표가 바로 그 잠재력을 숫자로 보여주는 건데요. 애널리스트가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에 따라 비트마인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예측한 시뮬레이션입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긍정적인 시나리오에 기반한 예측이지만 그가 그리는 그림은 정말이지 어마어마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만약에 이더리움 가격이 지금의 2배 정도인 6,000달러가 되면 이 분석에 따르면 비트마인의 주가는 1,500달러를 목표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더리움이 만약 22,000달러 선까지 올라간다면 주가는 무려 5,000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훨씬 더 대담한 예측을 내놓고 있죠.
그리고 대망의 이더리움 슈퍼사이클. 만약 이게 정말 현실이 돼서 이더리움 가격이 25만 달러까지 폭등한다면 목표 주가는 상상하기 힘든 수준인 5만 달러 이상으로 치솟을 거라는 게 이 분석의 최종 결론입니다.
결국 이 거대한 비전이 현실이 되느냐 마느냐, 그 모든 것이 단 하나의 투표에 달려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 회사는 완전히 다른 두 개의 미래를 맞이하게 되겠죠.
이 분석은 아주 명확하게 말합니다. 만약 투표가 부결되면 이 특별한 성장 엔진은 그대로 멈추고 회사는 그냥 이더리움을 들고만 있는 평범한 회사가 된다는 거죠. 말 그대로 game over입니다. 하지만 투표가 통과된다면 이 엄청난 비전을 향한 엔진에 다시 연료를 가득 채우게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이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투자자들에게 내리는 결론과 권고는 아주 간단하고 뚜렷합니다. 찬성표를 던지고 길게 보고 투자하라는 것이죠.
자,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 과연 비트마인의 이 전략은 주주들을 위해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가치 창출 기계일까요? 아니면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디지털 자산의 미래에 모든 것을 건 위험천만한 도박일까요? 그 판단은 결국 여러분 각자의 몫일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